몇 시야? 4시 20분. 엄청 부었네. 대형 촬영하자. 첫신 걸리면 어쩔 수 없어. 다 뭐 새벽 4시, 5시 막 이러니까. 이렇게 가는 동안 한 20, 30분 붙여놓으면 제일 좋고, 거기다 입술 마르면 안 되니까 이거 당겨서. 아, 자고 싶다. 오늘은 26일 추석, 아니 추석이란다. 설 다음이라 스텝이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안녕. 메이크업은? 아, 믿자 내가 진짜. 설 연휴 기간이라 정말 너 나와준 것도 너무 고맙다. 오늘 나름 중요한 촬영인데 메이크업을 나 혼자 해야 돼. 아니 설 연휴 촬영이 이게 웬 말이야. 야, 스파츌라 없냐?
어머, 대표님!
<laughs>
오 대표님 직원들은 다 어디 가시고 혼자서 이렇게.
아이, 이 새끼들 이거 어디 간 거야 진짜. 어머나 이뻐라. 야, 니네 옷 그렇게 맞춰 입은 거야?
찜질방이에요.
어? <laughs> 아, 찜질방이었어?
정리 잘하시네.
아니, 내가 정리를 잘 못하잖아. 그러다 보니까 또 알아냈는데 정리를 해서 다녀야겠더라고. 그래서 딱 여기서 꺼내면 돼요. 통째로. 통째로 딱 꺼내가지고 이렇게 딱 되면 얼마나 좋아. 정리가. 면봉 따로, 치약, 로션, 브러쉬 이렇게 딱. 이게 딱 다 돌아다니고 가방이 더러워지는 거야. 가방이 더러워지니까 이걸 이렇게 껴놓으면은 싹. 그 색깔도 비슷하니까 맞춰서 할 수 있으니까 훨씬 편하고 지저분해지지 않고 혹시라도 뭐 이게 오염이 돼도 얘만 빨면 되잖아. 가방 안에 가방을 이너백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딱 집어넣고 할 수 있고. 나같이 정말 지저분한 애한테는 딱이지. 자, 여기가 저희 오시은 사무실이에요. 우리 킹도 감독님.
뭐, 아, 안녕하세요.
<laughs> 촬영 감독님.
안녕하세요. 하정우 감독님하고
멘탈리스트 닮지 않았어요? 그 부분.
그러하다고 하십니다.
아니, 눈 느낌이나 입 모양 너무 닮으셨어요. 나 미용실 원장에서도 잘했을 것 같아. 막 액션 자체가 내가 제스처가 충분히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아. 수연아! 메이크업! 딱 들고 다니니까 너무 편하다. 맨날 비닐봉다리에 막 들고 다녔는데 싹 보기 좋으니까 얼마나 좋아.
준비되시면 위치 한 번만 서주세요.
네, 잠깐만요.
네.
대박. 제가 촬영하면서 한 의상을 많이 좀 입었는데 보내주셨어요. 변정수야 오시은이야. 다들 저랑 너무 캐릭터 닮았다고. 감독님 한 말씀 해주세요. 우리 오시은.
아, 네. 저 보시면 진짜 멋있어요.
<laughs>
안녕하세요. 저는 시연입니다.
<laughs> 너무 귀엽지? <laughs> 깜찍해. 잘 먹어. 응. 밥신. 이제 밥 먹으러. 맛있게 드세요.
어떻게 고기 다 흘려가지고. 솔직히 촬영장에서 먹는 고기 제일 맛있어. 내가 결혼한 지 26년 차 이제 되는데 연휴에 시댁에 가는 거가 3번 정도였고 나머지는 다 촬영이나 뭐 때문에 못 갔던 것 같아. 우리 비서.
<laughs> 오시은 대표님이요? 굉장히 정확하시죠? <laughs> 저는 제 상사님이라서 전 너무 잘 따르고 있어요. <laughs> 오시은 대표님의 미니미입니다. <laughs> 미니.
미니미. 우리 5% 넘어야 외국 간다는데.
5%요?
5%.
얼마 전에 제일 최고가 1.1 맞네요.
1.1였지? 못 가겠네.
<laughs>
신발.
레디?
액션!
컷, 오케이요. 바스트 갈게요.
오늘 깔끔하게 5시 종료. 수고하셨습니다. 우리 하정우 감독님 너무 닮았지? 한마디 해주세요.
너무 잘하세요.
뭘 잘하나요?
<laughs> 연기를 잘하시죠.
아, 또요.
없습니다. <laughs> 농담, 농담입니다.
오늘 가뿐하게 끝났다. 가뿐하게. 아, 저도 이제 변해야죠. 저 아주 깨끗하게 유지하려고 노력도 하고 정리하려고 노력합니다. 이러면 이제 모든 게 끝나는 거야. 자, 정리의 비법 알려드릴게요. 너무 시간. 정수의 명품백들은 엉망이었지. 영수증부터 해가지고 막 이것저것이 막 다 들어있으니까 가방을 탁 열어가지고 뭘 하는데 안에 무슨 가방이 있는 거야. 내 가방들을 소중하게 다루고 깨끗하게 쓰려면 내 몸이라 생각하면 얘는 약간 속옷 같은 개념이지. 속옷을 잘 차려입어야 이 겉옷의 태도 잘 나는 것처럼 우리가 여자들이 주로 이게 티팬티가 야, 너 너무 형광펜 같지 않냐? 까만색 종이 형광펜 같지? <laughs>